계단은 좋다.
나무도
어디요? 어디요? 왼쪽으로 가라고 그랬어.
바지 두꺼운 거 아니야?
가시나무다. 가시나무.
응. 아니, 바지 두꺼운 거 아니야.
괜찮아.
서희야, 이 정도는 뛰어 올라가야, 응? 운동이 되는 거 아니야?
응?
아니, 난 함께 하지 못하겠다.
근데 아빠, 엄마가 너무 늦게 오니까.
뛰어갔다 뛰어 내려가.
뛰지 말고 빠른 걸음.
이게 더 힘든데요?
아니면 엄마랑 얘기하면서 가도 돼.
진짜 119, 116. 오, 가시나무. 계단 지옥이다.
엄마랑 같이 가자.
아.
그냥 가요?
근데 어차피 우리 한 번밖에 못해서 엄마랑 같이 가.
엄마랑 같이요?
응.
엄마 빨리 와요.
여기서 운동 이렇게 뒤꿈치 들기.
그냥 너 페이스대로 가.
저 페이스 내려요? 네. 삐진 거 아니에요?
정말 안 되겠다.
무슨 말이야 그게?
삐진 거 아니냐고.
응?
엄마, 삐진 거 아니에요?
안 삐져. 아니, 진짜로 말한 거야. 아니, 잠깐. 다리 안 아파?
저는, 네.
엄마 다리가 엄청 아픈데.
저는 엄마가,
응? 지금 시작도 안 한 거 아니야 이제?
몰라.
아니 그 뭐야 노꼬메나 이런 일반 오름으로 했을 때는 이제 시작도 안 한 건데 <laughs> 얘는 수산봉 워낙 낮으니까.
계단을 아예 못 오르겠네.
뭐야. 엄마. 신발 끈 꽉 떼야 돼. 엄마, 응?
엄마 없었어. 기다려.
엄마 찾으러 가요. 엄마 저기. 엄마. 그렇게 하다가 곧 예정. 여기 올라서 아 힘들어.
가. 고!
어?
엄마 고! 엄마 고!
엄마 그렇게 뛰면 안 되지. 이렇게 뛰어요.
엄마 고!
아, 풍기 달리기랑 너무 다르다.
엄마 고! 서아야 계단 이렇게 가봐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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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뛰어요?
아니 이렇게 뛰는 게 아니라 송, 동, 동 갖고 여기 허벅지 좀 당기게.
아, 이렇게요?
뒤꿈치 들고.
이렇게요?
응.
엄마 버섯 같은 거 찾아보죠?
이제 끝났어. 다 왔어.
네? 벌써요?
응.
안 힘든데.
저 아빠 다 했다고 하면 조금 더 있는데.
그러니까 이거 올라가면 끝이야.
엄마 어디 있어? 엄마가 없어졌어요. 엄마!
지금 우리 온 지 6분 정도밖에 안 돼.
응? 한 3,
그거 봐, 진짜 5분이면 끝이지?
거의. 지금 엄마 기다려서 늦게 온 거예요.
응.
엄마가 안 기다렸으면
그냥 쭉 올라오면 5분이면 올라와.
이 정도 속도로 오면요.
그래봤자 뭐 4분 후반?
끝. 이거 끝. 왜 이렇게 쉽지? 잠깐만요. 달팽이. 안녕. 달팽이가 엄청 많네. 여기 그냥 달팽이 천국이. 응. 여기로 내려간 건가?
한 바퀴로, 반 바퀴 이렇게 돌아서. 이거 생겨가지고 좀 안 예뻐졌어. 아빠는 예전에 이거 이렇게 해서 내려가서 다시 그 위치로 가서 한 4바퀴, 5바퀴?
힘들어요?
이 정도 하면 딱 좋지. 이거 먹을 거야?
뭐야? 나이키 뭐야?
나도 나이키.
까주라고? 아니, 엄마 안 먹어.
하나 더 있어요.
아니, 안 먹어.
아, 이거 먹을래, 그냥?
응? 이렇게 하잖아.
가자.
여기 직선이 조금 어디로 가요?
오른쪽.
여기요?
어.
무서운데요?
뭐가 무서워?
아, 저긴 진짜 정글이야.
응.
그냥 달려.
여기 다 예초를 했네. 이거. 이거 은목소양 서야 와봐. 완전 달콤한 향이야. 봐봐, 맡아봐.
아, 이거 먹어도 되는 거예요?
아니, 그건 아니야. 장난 아니지? 향.
그냥 따가도 되나?
안 되지.
아이,
<laughs>
가자.
제가 해보겠다. 다리만 하는 거. 이거 보면 돼요?
너무 어려워.
빨리 가야 서아야 한 바퀴 더 돌 수 있어. 안 그러면 못 돌아. 앞으로 두 바퀴 도는 건 시간상 무리. 한 바퀴만 가능. 그것도 좀 빨리 가야.
엄마 좀 빨리 가요. 엄마 저 정도로. 왼쪽이에요? 왼쪽이죠?
이쪽으로 내려가다 보면 노루 볼 수 있어. 뱀이랑.
어?
그래서 너무 풀숲으로 가지 말고
여기는
서아 여기 온 적 있지 않아?
길 가운데로 가면 돼.
학교에서?
여기는
유치원 때 여기 아닌가?
여기 맞긴 한데 여기 이렇게 걸은 적은 없어요.
여기가 어디죠?
저기 산에서 조금 미끄럼틀 타고 그랬었는데
아이고. 여기 좀 진흙이 미끄러울 수 있어?
뭐 찾기 미션하고 번데기 껍질도 찾고 그랬어요. 그거 제가 제일 먼저 있었어요. 나무에 그때 엄청 많이 있었거든요. 제가 나무 옆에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하고 있었는데 제가 술래였거든요. 그때 말해가지고 제가 찰스 찰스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나?
그러면요. 빨리 찾으면 1점.
서야 이런 진흙이랑 나뭇잎 조심해야 돼. 딱 밟아서 또 미끄러질 수 있어.
이렇게
언제라도 미끄러질 수 있다는 가정하에 이렇게 딱 힘을 딱딱 주면서. 또. 뭐야?
아빠 봐라. 아빠는 등산화. 고어텍스.
어린이 등산화도 신으면 좋긴 한데.
빠세 빠세
이런 뒷동산화도 등산화는 신는다.
그렇게 하지 마. 얘를 여기서 이렇게 했네.
큰 차가 여기 계속 다니더라고.
빠세 빠세.
나무를 근데 다 잘라놨네. 서아야, 그렇게 하지 말라고.
큰 차가 교차해서 지나가려면 뭐 지나갈 수가 없으니.
엄마는 이제 차 있는 데 가서 자야 될 것 같아. <laughs>
엄마, 3시 4분밖에 안 됐는데요.
쓰레기도 버려야 돼.
아, 쓰레기를 버리고 온다는 얘기 아니었어?
아니요. 아, 3시 5분이에요.
이건 아까 한 번 버렸고, 이거 또 버려요. 원래 그거 삼다수병을 2kg만 했었었나?
응.
아, 그렇구나.
그래서 내가 2.2km 정도에 맞추지.
여기 0.3m 왔다는데요?
와, 여기는 더 진흙이야. 더 미끄러워.
여기도 다 베서 저렇게 메꿨네. 이거. 교체할 수 없으니.
진흙 없는 대로 피하면 되고.
사이드 스텝으로 피해?
무릎이 무리가 온다, 무리가.
네?
벌써 무르다.
내리막길.
벌써
야, 너는 8살이지만 엄마 나이가 많잖아.
벌써 무리가 와요?
근데 아빠는 저보다 체력이 많잖아요.
야, 아빠랑 무슨 상관, 엄마 말하는데.
아, 이게 하나 생겼어. 엄청 두꺼운 전기줄 같은 게.
뭐야?
엄청 두껍더라고.
바퀴 뭐야? <laughs> 아니, 저 위에 저런 걸 한다고 저렇게?
몰라.
그거겠지, 저거 아까. 저거 뭐야? 전자파 나오는 거.
여기에 spitting cobra 있진 않겠지?
그건 또 무슨 코브라입니까? 어디 책에서 봤어?
네, 1, 2m 떨어져 있는 적한테 독을 발사해요.
이렇게 해서?
네, 피할 수 있어요. 엄청 빨라.
저기 물밑초등학교 보이네. 저거 체육관 보이잖아. 회색이 갈색, 살색이, 살구색.
아, 저거? 아, 저거요?
아니, 저기 건물.
아, 저기 여기 신사 아니에요?
아니, 이거는 절. 신사는 일반 거지.
아, 절.
저기 필립형 집 아니야?
오.
그때 우리 내려줬었잖아. 기억나지?
아유. 구엄초는 안 보이나?
안 보이지. 구엄수는 저기 반대편인데.
그래요?
사야 빨리 가야 돼. 시간이 없어.
안 돼, 안 돼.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위험해요.
그래야 엄마 한 번 더 시키지.
물이 화장실도 가고 싶어.
그럼 올라갔다 올라간 대로 그대로 내려와. 한 바퀴 이렇게 돌지 말고. 이렇게 돌면서 원래 체력을 이렇게 충전하고 올라갈 때 뛰어 올라가고 그러면 딱인데 진짜.
시간이 없어. 아저, 아저씨.
뭐 하시나 보다.
아저씨가 아니라 스님. <laughs>
이거요?
삼촌? <laughs>
아저씨는 맞지만.
스님, 스님.
왜 스님은 왜 그렇게 하는 거야?
스님은 다 머리를 짧게 이렇게 미시는 건가?
그치?
100%?
전기차.
고균형, 준서가 고균형 보고 자꾸 스님이래요.
에이, 그것도 약간 놀리는 것 같아.
저는 그렇게 안 했어요.
응?
형아가 저보고 5초 아래요.
누구?
형아.
그거는 그냥
누구 서야 형아?
네.
왜
그렇게 어? 별명 부르는 거잖아.
응.
너가 찾아봐 그러면
네가 좋다며 그게.
형아 별명을 해야겠다. 형아는 그럼 오승. <laughs> 형아는 오또또.
<laughs> 그게 무슨 뜻이야?
2,000원. 형아는 오쭈쭈.
그게 무슨 뜻인데?
형아가 쭈쭈바리 먹는다. 이게 바로 우향쭈쭈예요. 우향쭈쭈.
무슨 뜻이야? 네, 다 쓰지 마. 신발 하지 마.
음,
살짝 뛸까?
여기서 살짝 띄워줘야 돼 원래는. 평지잖아.
근데 서야 엄마는 뛰는 것도 걷는 속도랑 똑같아.
서야 근데 여기 차가 갑자기 나타날 수 있으니까 늘 조심해야 돼.
뛰어.
이 정도가 똑같아. 코너에서 조심. 코너가 이렇게 휘었잖아. 그럼 일로 가면 차가 너를 못 본다고. 어?
바다비.
차는 항상 조심해야 돼. 자리 잡아가지고 위에
한 번만 돌고 다른 거 뭐 구경하면 안 돼요?
그러자. 엄마 그거 찬성.
오빠 그냥 한 바퀴만 돌고 그냥 뭐 다른 거 구경하고 그러면 안 돼요?
응.
어, 엄마는 찬성.
앞으로 한 바퀴 아니면 지금 이거 돈 거 끝?
아니, 이거 한 바퀴.
이제 끝?
앞으로 한 바퀴.
앞으로 한 바퀴 더 돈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한 바퀴 뺑 돌면 시간이 엄마가 없다 그러니까 올라간 대로 그대로 내려오면 지금 3시 11분인데 올라갔다 내려오면 한 3시 25분 정도 되겠다.
그럼 구경할 시간이 없네.
와, 여기 봐봐. 곰솔 봐봐, 곰솔.
그러면 지금 한 바퀴 끝.
어. 서야 이거 곰솔.
이게 끝이라고?
응. 더 돌고 싶긴 하지만 저도 구경도 하고 싶어요.
이거 읽어봐.
그만. 잠깐. 지금 엄마 가만히 있어. 뭐.
뭐 이게 먹이었어.
어. 왜 저기 막 천둥오리인가?
아, 예.
어, 오, 오리도 있어.
오리 한번 봐봐요.
저기 막 다 수영하고 있잖아.
어디요? 안 보이네.
저기 움직이는 거 안 보여?
아,
저기 검정색? 되게 많은데? 그건 들어가지 마. 아니, 저기 그네 한번 타볼까? 서아는 근데 무서울 수도 있는데.
그네 잘 타요?
아니, 근데 저기는 그네가
손 꼭 잡아야 돼, 서아야, 저거.
떨어지면 낭떠러지.
누가 타고 있네.
어, 저기 다음에 타면 되지.
사람 너무 많네.
사람들이 너무 많아.
서아야, 이제 구경할 거 없어. 구경 다 했어.
근데 여기는 묘지 관리를 진짜 잘했다.
왜 무덤이에요?
어.
진짜로 잘했어요?
아니, 흙이 됐겠지, 아마? 여기도.
죽은 사람? 저기서 떨어지면 낭떠러지 않나요?
계속 까고 올라가서 탈래?
줄 서서요?
응.
네.
아, 그네 타고 싶대. 타보자.
엄청 기다려야 될걸.
탈 시간도 없을 수도 있어요.
그 정도는 아닐 거야.
빨리 뛰어. 귤 주세요. 감사합니다. 여기로 가야 되죠.
어. 브로콜리 같다.
배드민턴장?
아까 너가 운동 기구 하고 싶다는데.
아. 길 좀 보라. 나를 따르라.
안 무서워?
여기.
작은 손.
그럼 반대로 타면 되지 않아요?
꽉 잡아야 돼, 손으로.
두 개 다 못 잡으면 하나만 잡아볼게. 어. 해봐. 점프 괜찮아?
무섭네요.
<laughs> 안 무서워?
네.
엄마한테 고개 한쪽 살짝만 돌려볼래?
시원하다.
엄마 한번, 응. <laughs> 더 밀어줘?
아니요.
괜찮아?
네.
그만 타? 어?
무서워요.
무서워? 자, 내려, 내려. 엄마도 찍어줘.
떨어지면 안 돼요.
떨어지면 떼굴떼굴떼굴 굴러. 오, 근데 의자가 미끄럽네. 자, 그냥 이렇게 움직이죠. 이렇게, 이렇게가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서야 비행기랑 엄마 같이 찍어.
비행기 나무에 다 가려요.
근데 안 맞으면 막 <laughs> 이게 바보네. 탈 거야, 여보?
서로
어?
아니, 나는 뭐 여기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타지도 않는데 뭐.
됐어? 나야?
평일엔 아무도 안 타, 이거. <laughs>
1분 찍었어.
진짜? 1분이나?
네.
고마워.
이거 시간 안 가는 거 같지만 시간 엄청
싫다, 싫다.
많이 밀어.
가요.
밀으라고?
세게.
이제 구경 다 했어, 여기?
엄마는 이제 형아 데리러 가야 돼, 서야.
가자.
들막.
20분 됐다.
귤 먹어.
30분쯤 끝난다고?
어? 어. 나 그 재활용센터 갔다가 가면 딱일 것 같아.
으아차! 바이킹이다, 바이킹! 뭐가?
앞에 봐야지, 서아야.
서야 여기는 서야 내려가서 먹자. 여길 봐야 돼. 쟤.
앞에를 봐. 눈으로.
하면서 내려가면 위험할 수 있어.
그 이렇게 해요. 엄마 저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에이. 항상 조심 또 조심.
일단 소리가 났는데.
그래서 학교에서 수산봉 놀러 올 때는 이쪽 안 오고 저 밑에 거기 무슨 나무통 집 같은데 거기서 노는 거야?
네.
거기 뭐 하고 놀아 거기서?
놀 게 없어요.
아니 저기 나무 숲속 놀이터 간 거 아니야?
아니요.
거기 안 갔어?
거기를 뭐 그냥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냥 집이랑 뭐 나무랑 산 엄청 조그마한 거랑.
이렇게 언덕 같은데 밧줄 타고 막 그런 것도 있지 않아? 나무 이렇게 통통통 이렇게 징검다리랑?
징검다리?
없었어?
그냥 없었어요.
이따 저기서 만나.
바이바이.
바이바이.
운동 좀 더 해.
아니 서영이 데리러 가야 돼.
응.
응. 간다.
빨리 와.